너무 뜨거워.
오늘은 사계절 마지막 김장하는 날. 점심 먹으려고 <laughs> 공짜밥 먹으려고 왔더니 김장하고 있네요.
정신병 우리 아침밥도 안 먹었어.
아침밥도 안 먹었어?
응.
나는 밥 했는데 그 사계절에 가면 뭐더라?
정인이 차 만져가, 정신.
무슨 국이라고 하더라? 어제 뭐, 뭐 먹으러 했...
그거 붕어찜 있어.
어 그거 있을 거라고.
응. 밥좀 안 찍고 이거.
근데 나는 그거 안 먹고 싶어.
피디님 드시잖아.
오늘 사계절 김장하는 마지막 김장하는 날이라 어, 배추 절이는 거 한 번도 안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배추 절이는 거 보여드리려고 제가 잠깐 영상 켰어요. 요 배추 보세요. 앞전에 김장김치 주문하신 분들 십오일 날 일괄 발송할 거거든요. 순차적으로. 지금 보시면 밭에서 배추 뽑아다가 지금 절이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와, 이거 봐요, 봐봐요. 배추 진짜 좋죠. 통통하고. 이거 진짜 겉잎 이거 배추국 끓여 먹으면 맛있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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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 막 차가 막 들어와. 저희가 사계절 김치 막 이것저것 많이 보여드리기는 했어도 배추 절이는 거는 한 번도 안 보여드렸죠. 요 배추 절이는 거 보세요. 우리 행복님, 박, 박영숙님. <laughs> 제가 갑자기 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보세요. 배추. 그리고 여기 천일염.
그거 안 씻어도 돼. 안 씻어도 돼, 색깔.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그 배추 머리에다가 그리고 나서 바다 간수 넣었니?
응. 바닷물.
바닷물 간수를 넣어요. 그래서 사계절 김치 하면서 절이는 건 한 번도 안 보여드렸었잖아요. 보여드릴 기회가 없었지. 배추를 다 절여놓고.
우리.
야, 배추 봐.
응.
속도 꽉 차고. 어, 생방송 갑자기 제가 켰어요. 왜냐면 배추 절임 상태를 한 번도 저희가 보여드리지 않았잖아요. 지금 아침에 언니가 이제 그 한 몇 포기나 될 거예요, 언니. 그 이제 김장하는 게.
몰라.
배추 남아있는 배추가 많던데.
몰라, 몇 개월이지. 모르게. 따봐야 알아.
어. 아, 콩망님 모두 <laughs> 방금 갑자기, 어, 갑자기 제가 영상을, 영상을 지금 하는 거예요. 영상을. 여기 지금 배추 나오는 거 봐봐요. 와. 야. 언니는 하도 배추를 많이 절여봐서, 응? 그러면 여기 배추, 여기 봐봐요. 이제 배추를 저기다 넣으면 저기서, 여기서 이제 막 이렇게 나와, 이제. 이야.
야, 배추 속 진짜 노란하다. 이거 샤브샤브 샤브샤브 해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음, 여름이다님, 어, 양념 매일매일 만들어요. 진짜 배추 속 진짜 좋죠. 지금, 아, 앞전에 저리, 저기 뭐죠? 김장, 마지막 김장 방송해드리면서 주문하신 분들 지금 요 배추 절이는 거 있죠? 요 배추로 해서 양념해서 보내드리는 거거든요. 배추 진짜 좋죠? 어, 행복이님, 여기 그 이쪽은 바닷물 있잖아요. 해수 기죠?
해수.
해수를, 해수를 그 바다에서 그냥 퍼오는 게 아니라 이 배, 바닷물도 파는 데가 있어요.
하와, 하와. 하와요, 하와.
그 정수 해가지고 깨끗한 바닷물을 판매를 해요. 그러면 이렇게 소금을 먼저 윗소금을 싹 뿌려놔요. 그런 다음에 배추를 절여요. 그래서 맛있는 거예요, 더. 이거요. 여기 강진 병영에 여기 언니가 심은 배추예요.
너무 달아.
여기 사계절은 자기가 본인이 다 농사진 그 식재료로 김장을 하잖아요. 그래서 믿고 드실 수 있는 거예요. 진짜 속 좋죠. 그리고 여기도 보면 언니 이거 소금 이게 소금 거예요? 이거 지금 천일염 이것도 지금 오 년 된 소금으로 쓰는 거예요. 신안.
이 소금이 굳어갖고,
소금이 굳었어요 지금?
응.
그지? 오래되면 소금이 굳어 언니.
응, 굳어갖고.
딱딱해. 야, 배추속 진짜 좋죠. 아. 예, 언니 요, 여기가 빨간 게 이게 항암이에요? 황금이에요? 황금 배추인가? 아. 그래서 여기서 먹는 배추는 믿고 먹을 수 있는 배추예요. 요즘 뭐 김장하면 어 공장김치 뭐 어 중국산 뭐 김치 먹는 거 아니냐 막 이런 걱정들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그런 걱정 하나도 안 하셔도 돼.
소금이 강수가 너무 빠져서. 소금, 소금, 소금.
아, 가만있어 봐. 공육팔팔
아니, 그만, 이따 커서
어, 은비님, 가만있어 봐. 가만있어 봐. 이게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왜 이게 설정이 왜 그런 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아, 아, 소금, 소금 보세요. 소금 아주 깨끗해. 배추만 살 수 있는, 아니요, 여기는 배추는 안 팔아요.
어메, 소금 줄여야 되는데요.
여기 언니 이렇게 뿌려?
아, 이빠이 안 주먹.
이빠이 한 주먹씩?
이빠이. 조금 넣으면은 안, 숨 안 죽어. 이게 간수가 빠져버려갖고, 음, 짜지가 않으니까 많이 넣어야 돼.
이렇게 한 주먹씩? 아, 간수가?
간수 빠져버려서 짜지가 않으니까.
언니 이거 소금 많아요?
어, 많이 넣어야 돼.
싸지가 않으니까 많이 해요.
아유, 배추만, 이게 배추만은 살 수가 없어서 여기는 이제 김장해서 이제 보내드리는 거라. 와, 진짜. 언니 이거 몇 통, 몇 통 절여요? 이거, 이거, 이거 오늘은 꽤 많겠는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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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구십 개가 들어가더라고, 이 통이.
배추 탐나죠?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뭐지? 그 뭐야, 김장 김치 뭐 무치는 거나 이제 절임 상태 해가지고 김장 막 버무리는 거 그 방송을 했는데, 이렇게 절이고 이렇게 따서 절이는 그 방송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지금 여기 내일 나갈 거, 오늘 그 양념 나갈 거 이제 송장 갖다 드리러 왔는데, 야, 배추를 절이고 계시네.
너무 많으면 숨이 안 죽어.
어.
응, 그만 캐. 그것도 많아, 지금.
아, 우리 아콩마님이 뭐라고 했냐면, 언니 사계절 이모님 양념 너무 맛있어서 항상 건강하셔.
고마워요.
그 말만 들어도 고맙대요.
네, 피로가 풀리네요.
<laughs> 오늘 새벽 네 시부터 걱정이 돼가지고 잠이 안 왔대요.
음, 잠이 안 와.
김치 절일 생각하니까.
일할 생각하니까.
어. 이빠이는 일본 말인데 이빠이 하지 말래.
이빠이.
이빠이는 일본 말이래.
안 할 수가 없어요.
왜?
이, 음, 아니, 이빠이, 이빠이 안 할 수가 없대.
힘들어서? 아니.
일이 많은데.
<laughs> 이빠이는 일본 말이라고 하지 말래. 일본 단어라고.
음, 음.
음. 배추 사고 싶은데 배추는 못 사요.
그만해, 여기 그만, 그만 수도.
근데 이거 진짜 그 저기 뭐죠?
그만, 이거.
저녁에 쌈 싸 먹으면 맛있겠다 이거. 그죠?
많이 써. 까먹어. 뭘 걱정이야?
아니 저 언니 밭에 가면 조그만 배추는 이런 이런 거는 그 샤브샤브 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이거.
걱정이야? 걱정이야? 맛있지? 걱정이야?
음.
샤브샤브.
네.
장어 갖다가 샤브샤브 해 먹어.
이거
장어 갖다가 샤브샤브 해 먹어.
엉 저기 뭐지? 오뎅 국물 내가지고요. 배추잎 배추 속 넣어서.
일이
이거, 이거, 머리, 머리, 머리.
와. 아, 저렇게 노란 배추 보니 우아하다 진짜. <laughs> 십 킬로그램 살 수 있어요. 어떤 거 절임 배추? 절임 배추는 판매 안 돼요.
배추가 부족합니다.
야. <laughs> 뭐예요? <laughs>
기름이 많이 들어서 배추가 부족합니다.
응. 여기 어제도 개똥이 농부요. 이제 김장하려고 배추를 땄는데 배추 속이 너무 안 들었다고 배추 사러 다니더라고요. 이런 배추는 쌈 싸 먹으면 맛있겠어. 고소해서. 음. 어디서 왔어요? 어? 베트남? 아, 진짜 쌈 싸 먹으면 이런 거 진짜 맛있겠다. 쌈 싸 먹으면.
이따가, 이따가, 여기.
음.
놔주려면 안 되겠는데.
음. 저기 이거 김장하고 있는 거 저기 뭐지? 그 마지막 이제 십오일 날 마지막 발송하거든요. 이거 김장해가지고 이제 사계절도 십오일부터 순차적으로 마지막 발송하고 이제 올해 김장은 마무리를 해요. 그래서 만약에 김장 그 완성된 김장김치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위에 보면 전화번호 있어요. 주문하시면 되세요. 아니 비은 것도 있지만 요즘에 그 배추가요, 속이 올해가 그렇게 꽉 차질 않은데 보시면 배추 그래도 꽉 찬 편이에요. 이게 요게 지금 보시면 야 진짜 아주 진짜 소금, 소금, 소금으로 이불을 덮었네. 여기 언니는 요 김장 이게 한 꽤 오래돼가지고 아주 느낌으로 배추를 절이더라고요.
야, 야, 남자가 이게 엄청 좀 해봐, 이거 깨지라고.
야, 지금 요거요, 마트에 가면 배추가, 배추가 없어요. 요즘에 배추가 한 통에 오천 원, 육천 원이에요. 열 개면 그 여기서도 배추 지금 밭에서 요즘 밭에서 배추 한 통에 얼마 정도 팔아요?
오천 원씩. 어저께 우리 또 오천 원씩.
오천 원씩 판매하셨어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속이 너무 꽉 차도 뭐하지만 지금 올해 그 배추가 그렇게 꽉 안 찼대요. 근데 이 정도만 딱 차도요, 딱 먹기 좋은 그 배추 속이에요. 지금 이게. 지-, 여기 언니는 진짜 농사 정말 잘 져요. 그 뜨거운 날, 야, 진짜 배추 오늘 엄청나게 하는가 보다. 이게 지금 보시면 여기 소금도 보시면 결정체가 이렇게 굳었잖아요. 얘가 소금이 한 오 년 정도 됐대요. 이게 간수가 다 빠진 소금이다 보니까 소금 양도 꽤 많이 들어가요. 와, 보들보들해요. 소금이 간수가 빠져가지고. 소금도 좋은 거 쓰고 배추도 좋은 거 쓰고. 이거 언니 이거 배추 언제 건져요? 내일?
어, 아침에, 내일 아침에 소금 좀 해갖고 내일 건져.
내일 아침에 이제 건진대요. 그러면 중간에 언니 이거 중간에 한번 뒤집어요?
내일 아침에 뒤집으게.
내일 아침에 뒤집어서 한 점심 때 지나서 이제 얘 식는가 봐요. 내년에는 후다닥 김치 사 먹을까 싶네요. 이거 언니 후다닥 김치가 아니고 사계절 김치야. <laughs> 사계절 김치. 어. 진짜 배추 좋아요. 음. 저 배추 나오는 거 봐봐요. 그리고 저 배추 밭에서, 밭에서 뽑아온 거예요, 지금 저거. 진짜 배추 좋아요. 아, 맞아. 우리 아쿵마님 말하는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좋아요는, 어, 후, 그 후다닥이 사랑이에요. 노랑머리님, 어, 김치 살 수 있어요. 김치 주문 가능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배추가 밭에서 이게 뽑아온 거거든요. 다. 이게, 아, 이런, 이거 겉잎 있죠. 이런 거. 이런 거는 진짜, 이런 거 배추, 배추국 끓여 먹어도 진짜 맛있는데, 이런 배추 속 좀 덜 들은 거 있죠? 이런 거 듬성듬성 해가지고 이거 나물에 먹어도 맛있어, 언니?
아, 나물에 먹어도 맛있어. 배차가.
근데 얼마나 힘들은, 힘들면 이거 잠이 안 왔어.
아유, 잠을 못 잤어.
그지? 연, 이게 김장이 진짜 이십 킬로그램 김장 하는 것도 힘든데 이거 몇백 포기 김장하려면 거의 언니 천 포기 넘지 않아요? 밭에 있는 거?
그럴 것 같아.
그죠? 천 포기 이상을 배추를 절일라 하니 안 힘들겠어요? 이게? 응? 진짜. 아, 배추. 아니, 자기 그 밥솥을요. 자기 거 하면서 나더러 밥솥을 어떻게 누르는지를 물어봐. 야, 야. 이모님은 강진에서 산 지 몇 년 됐어요?
나는 지금까지 태어나서 여기 지금까지 살아서 오십, 칠십 년 살아서.
칠십 년 살았어요?
응.
그러니까 나보다 김치 담으라고 나를 못 사준다고 사방 편지죠.
아, 뭐 한다고요?
김치 담아주라고 사방에 날 식당에서 난리래. 아니요.
내가 보니까 손도 빠르고 잘하시거든. 어?
그런 것도 없는데 그래.
그러니 생각해봐. 이거를 천 포기 넘는 김장을 하려니 밤에 잠이 안 오지. 야, 아,
그러니까 사람 여러 사람이 먹인 저게 한다는 게 이게 보통인가. 사람이 너무 힘들어.
야, 이거, 이게 여기 보면 이거, 이거 신안 이거 소금 이력도 다 있죠. 여기 보시면 간수가 쫙 퍼져. 이게 소금이 한 이, 삼 년만 돼도 진짜 좋은 거거든요.
너무 빠져서 숨이 안 죽어. 아주 굳어버렸다.
어. 예, 배추는 안 팔고요. 김장만. 어. 따라서 다르긴 한데요. 어, 보통 그 배추가 크잖아요. 큰 배추는 여섯, 일곱 포기, 배추가 좀 작다 그러면 일곱, 여덟 포기 이렇게 돼요. 여기는 전라도 강진이에요. 후다닥이 사는 동네.
이빠이 넣어, 이빠이. 이빠이. 속, 그래.
이빠이 하지 말라니까.
속이 많이, 속이 많이 차갖고 많이 넣어야 돼.
많이 넣으세요, 많이. 언니 이빠이 하면 언니 퇴장시킬 거야 내가.
응? 일본 말이야.
<laughs> 어. 그러니까 지금 요거 김장하는 배추 있죠? 절거서 내일 아침에 한번 살짝 뒤집, 이거 한번 싹 뒤집어 언니?
그러지. 속간질 해야 돼.
뒤집은 다음, 어, 속간지도 해요?
속간질 해야 돼. 그래야 솜이 잘 죽게. 음, 속간질.
또 한번 내일 아침에 속간지, 속간지가 뭐예요, 근데?
예, 예, 속을 이렇게 간질. 아, 속, 솜 안 든 거를, 속 안 든, 아, 저기, 솜이 안 죽으면 소금을 더 해.
아, 속에다 또 한번, 어. 아, 김치요.
뒤집으면서.
김치는 십 킬로그램가 보통 여섯, 일곱 포기라고 보시면 돼요. 크기에 따라서 좀 배추가 좀 작다 그러면 일곱, 여덟 포기 정도 되고. 지금 여기 사계절 양념으로 김장 마무리하신 분들 되게 많으신데, 지금 우리 아콩마님이 김치가 올해 김치 너무, 그러니까 사계절 김치 너무 맛나시다고 건강하시라잖아요. 오래오래 사계절 김치 먹고 싶다고.
고맙습니다.
배추 한 포기만 드리고 싶은데 내 배추가 아니 언니. 어?
저 드릴까요?
어, 담은 김치가, 어, 담은 김치가 몇 포기 되는 거냐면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여섯, 일곱 포기.
아니, 크게 따라 틀려.
크기가 크면, 어, 크기에 따라서 틀려요. 그러니까 배추가 좀 작다 그러면 뭐 여덟 포기까지도 들어가는데 십 킬로그램면 아니다. 십 킬로그램 아니다. 이십 킬로그램일 때 기준이지. 절임 배추가.
아니야. 그런데 이십 그램가 여덟, 여덟 조각, 여덟 폭이고, 이게 얘는 이제 김치 담으면은 여덟 조각일걸? 응. 아홉 폭인가?
아니, 우리 한국 사람은 한국말을 써야죠.
나 모르겠네. 모르겠네.
표준어를.
모르겠어. 아니, 폭이, 폭에 따라 틀리니까 몰라.
<laughs> 어, 폭에 따라 다 틀려요. 어쨌든 십 킬로그램, 정확히 십 킬로그램 조금 넘게 해서 보내드리니까.
몰라, 몰라.
어. 배추 진짜 좋네, 노랗고.
이, 이, 이 칼 갖고 와서 잘라.
어. 김치 많이들 주문하셔가지고 올해 김장 못해. 진짜 절이는 거 언니 하는 거는 방송한 건 처음이다, 그지?
그지. 밭에, 밭에 배추를 촬영해야 되는데, 밭에 배추를.
아, 저거 다 따요. 배, 다, 다 따. 어우, 저 노란 개는 또 어디서 왔대요?
노란 논쟁.
걔가 아주 아주 깔끔하게 생겼네.
응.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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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트남. 베트남 호텔.
어. 아, 진짜 배추 쏙.
우리 집 네 번 왔대.
누가?
전에도. 앞전에 세 번 오고, 이 시간에 한 번 오고.
음.
언니 눈찜장으로 배추를 참 잘 이렇게 소금을 간지를 한다.
아이고.
진짜 배추속 노랗고 좋네. 이런 배추를 해서 김장해서 보내드려요. 그러니까 <laughs> 아구머니 김장을 오래 하다 보니까 나는 솔직히 절인 배추 열 포기도 엄두가 안 나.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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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이네. 어. 또 안쪽 있어. 해가고 또
엄청 빠르죠? 좋아요는 후다닥에 어, 사랑이에요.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왜 그러냐면 제가 여기 잠깐 왔다가 김치 절이는 거 보고 아, 영상이 한 번도 안 담아드려서 그냥 우리가 어떤 배추를 먹고 어, 어떻게 절이는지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이 언니 이제 김장하고 나면 몸살 날 거예요. 그지?
또 안 달라고. 지금도 안, 지금도 안 좋지.
지금도 별로 안 좋은데? 어.
감기가 안 떨어져.
진짜 배추 좋다. 엄청 달아요. 이게 속을 한번 뜯어먹고 싶어도 안 뜯어지네. 음.
아, 너무, 마- 너무 속이 들어버려갖고, 너무 안 뜯어져.
음. 그러니까 여기 배추 봐봐요.
속이 너무 들어버려.
여기 언니가 지금 뜯어준 건데 저 언니 소금에 손에 소금이 묻어서 이것도 좀 짭조름할 거야.
안 뜯어져.
음, 좀 짭조름해.
이제 이건, 이거는 괜찮아.
근데 어우 배추 되게 다네.
달지, 엄청 달지. 너무 달아요, 뭐, 이거.
어우 믿고 먹는, 어우 배추가요. 배추가 엄청 달아요. 이게.
항암배추니까 더 달아.
음,
항암배추에도 똑같은 항암배추가 아니에요.
요게.
틀려요.
음, 배추 엄청 달아, 배추.
이게 좀 봐.
야, 이거 봐봐, 배추가. 아유, 말해 뭐해요, 영두님. 여기는 모든 재료가 봐봐요. 저기 뭐지? 그 배추도 여기서 키우는 거죠? 마늘도 여기서 생산, 여기 그 마늘 날 때 마늘도 우리가 어, 여기 사계절 마늘도 판매를 하잖아요. 마늘도 공동구매해드리죠. 양파도 심죠. 파도 심죠. 갓도 심죠. 쪽파도 심죠. 그리고 새우는 다 자기가 담죠.
어, 왜 갓이 너무 많아.
대, 다 국산이에요. 고춧가루도 국산. 어.
그래서 최고 좋은 거. 나쁜 건 쓰도 않아.
그거 쿠팡에 국산 사만 원짜리 초반대면 그거 드시면 돼. 이 김치하고 비교하시면 안 돼요.
응.
음.
근데 고춧가루 좀 이만 원짜리.
그냥 아 가격이 거기가 싸고 맛도 보장이 되시면 그거 드시면 돼. 어. 굳이 여기 비싸다고 하시면서 여기 거 뭐 하실 필요 없어요. 거기 거 드셔도 돼.
응, 잘라, 잘라.
요번에 양념도 많이 주문해가지고 김치 담그신 분들 진짜 많거든요. 진짜 내년에 고생 안 하고 그냥 이대로 양념해가지고 김치 담으신다는 분들 더 많아졌어요.
이거 나 더 주고 났네.
아이고, 국산 고춧가루 써요. 걱정하지 마세요. 일부는 언니가 고춧가루 농사도 지고요. 해남에 그 친척이 있어요. 거기서 고춧가루도 공수해 오거든요. 그리고 고춧가루 걱정하지 마세요.
음, 고춧가루 나쁜 거 안 써요, 내가. 나쁜 거 쓰면은 고춧가루가 많이 들어가 맛도 없고
아, 이거 김치 담아서 이게 이제 그 지금 김장을 이렇게 많이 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십오일 날 일과 보내는 김장도 있지만 이거를 이제 그 발효시킨 김치를 봄에 또 판매를 해요.
김치가 많아. 묵은지, 묵은지.
잘 발효시켜서 묵은지를, 그러니까 묵은지라고 해보다 잘 익은 김치를 만들어가지고 보내드리거든요. 그래서 김장을 또 천포, 사장님 한 천, 밭에 있는 게 한 천 폭이나 될까?
거기다가 한 번, 한 번만.
몇 폭이나 될까? 남아있는 게? 아직도 많네?
몰라.
지금, 아니, 지금 삼분의 일 해가지고 왔어요?
그만, 수도. 수도.
음.
한참밖에 안 해왔는데.
김치 너무 맛있다고 난리네요. 노현지님.
이거, 이거는 더 맛있어요, 이제.
그러니까. 이거 쿠팡 김치하고 비교 진짜 불가해요. 어.
아유, 수박김치 되면 안 돼.
그냥 내가 그 뭐지? 뭐 아니 쿠팡만 뭐 살만하나요? 뭐 홈쇼핑에다도 뭐 어 김치가 구 킬로그램짜리가 뭐 사만 구천구백 원짜리도 있고 뭐 그러는데 그런 김치하고는 아 비교하실 필요가 없어요.
에? 고마? 밥 안 쳐놨어.
어. 우선은 김치부터 믿을만 하잖아요. 배추부터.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믿고 드셔보세요. 드셔보시면 깜짝 깜놀하실 것입니다. 우리 아궁마님 아까 언니 아프지 말고 건강하래.
응.
그래야지 오래오래 사계절 김치 먹는다고.
고마워요, 고마워요.
어, 맞아요. 한번 드시면 그냥 김치 매니아가 되세요.
고마워요.
그리고 제가 또 아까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한 번도 이거 절임 상태를 절임하는 거를 보여드리지를 않았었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본격적으로 이제 그 마지막 김장을 하는 거거든요.
자, 이구십팔.
아,
젓갈은 멸젓 들어요.
멜젓도 들어가고 새우도 들어가고 까나리 들어가고 조기 들어가고 북새우 들어가고 하여튼간 보리새우, 어, 보리새우 들어가고 하여튼간 여기 그 젓갈 종류도 진짜 많이 들어가요.
까나리 액젓. 조기. 조기가 보리새우.
근데 아, 그 젓갈이 심하게 많이 나는 그 젓갈보다는 시원함을 많이 그, 어, 시원한 맛을 많이 내는 새우가에 많이 내고, 그리고 그 멜젓은 다 달여서 넣어요.
다려서 넣어요. 다려, 다려.
여기 언니는. 음. 여기서 배추가 저기서 쫙 나와요.
제가 이제 이렇게, 어, 김장하는 거 요거 이렇게 보여드렸으니까 우리 후치님들, 어, 김장 아직 마무리 못 하시고 김장 아직도 주문을 못 하시 김장 아직도 못 하신 분들, 또 김치 주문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 저기 영상 위에 보면 전화번호 있으니까요. 거기서 주문하셔도 되고 후다닥 공구몰에 가시면 주문도 가능하세요. 어.
냉면? 냉면 누가 해서? 어때? 냉면 안 해.
하면서 봐. 대량으로 하는데 어찌 물적이시나요? 이게 무슨 뜻일까? 뽀식 밀크 행복님, 이게 무슨 말씀이실까? 아, 아, <laughs> 이게 이렇게 한 다음에 그 여기는 바다 해수라고 있어요. 이 지역은. 그러면 이 해수가 뭐냐면요, 바다를 정수한 물이에요. 정수해가지고 그, 그 염도가 거기는, 사장님, 바다 해수가 염도, 염도가 몇이라고 그랬지? 그거?
저 바닷물 보여주면 되겠지.
이십삼 도? 이십삼 도 그 바닷물을, 정수된 바닷물을 이제 여기다가 넣어요. 언니, 이렇게 해서 여기다 바로는 아니면 좀 이따 넣어?
거기다가 좀 이따 바로 넣어.
좀 이따 넣는데요, 여기다가.
너무 많이 담겨.
아, 절임배추는 판매하지 않아요. 완성된 김치만 판매를 해요. 그리고 양념도 이제 십오 일 날, 아, 마지막 발송으로 마무리할 거고요. 김장김치도 십오 일 이후에, 아니, 십오 일부터 순차로 그냥 발송하고 이제 마무리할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이 며칠이지? 오늘이 십이, 십이 일이에요? 십일 일이잖아. 십 일이에요? 어, 십오 일 날 이제 순차 발송하고 이제 마지막 발송하고 끝날 거고요. 묵은지도 있나요? 묵은지도 있는데 묵은지 거의 끝났죠? 없죠? 아니, 몇 폭이 없, 아니, 몇 킬로 없잖아. 네, 묵은지는 거의 없어요. 이제 이거를 담아서 이제 봄에 발효가 잘 됐을 거 아니에요. 이제 그거를 이제, 어, 보내드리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담근 김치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요거 주문해서 드시고, 잘 이제 여기는 이제 그 저온 창고에 집어넣거든요. 저온 창고에서 얘를 이제 아주 밀봉해가지고 그 숙성을 시켜요. 그 김치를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저희가 봄에 한번 또 방송해드리거든요. 그때 주문해서 드시면 되고, 설탕 넣, 아니, 여기 설탕 안 넣어요. 여기 언니만의 발효액이 있어요. 그래서 그 발효액으로 해요. 여기는 설탕 안 들어가요. 그리고 엠에스지도 안 들어가요. 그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오늘 이거 절임 배추 제가, 어, 배추 요거 절이는 거 한번 방송 이거 해드렸고요. 그리고 배추 이렇게 밭에서 뽑아온 거 있는 그대로 보여드렸으니까 김치 주문하실 분들, 아, 주-, 마지막으로 십오 일날 순차 발송하고 마무리할 거니까 아직 주문 못하신 분들 주문해가지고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후다닥이 사계절 마지막 김장하는 거 모습 보여드렸고요. 믿고 드실 수 있는 배추, 맛있는 배추, 어, 보여드렸으니까요. 한번 맛있는 배추 주문하셔가지고 드셔보세요.
그리고 우리 효진님들 다음 방송에서 또 뵐게요. 이거 갑자기 제가 어, 생방송 진행한 거니까요. 어, 사계절 김치 그, 아니 사계절 그 절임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셨던 분들, 아, 궁금증 해결 다 해드렸으니까 많이 많이 보시고 가세요. 그리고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세요. 안녕히 가세요.